파크빌 305입니다. 예. 좌다시 마찬가지입니다. 팍! 공, 팍! 팍! 예. 거실 사이즈는 예, 완전 괜찮고, 예. 햇볕이 <laughs> 여름 듣기는 예, 너무 많이 들어보네. 예. 여기 서양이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. 예. 날카롭지. 예. 내 앞에서 그래 거짓말 하거나 뭐 하지 마이소. 안 그래도 어떤 분이 내보고 아 좀 부탁드린다고 이거 자기 이거 하여튼간 나라에서 나오는 돈을 자기가 좀 혜택 좀 받으려고 한다고 거짓말 좀 해달래. 아, 나 그런 거 뭐 한다고. 나 그런 거 막 미친다고. 제발 좀 하지 마라 하기엔 좀 해달래. 부탁한대. 위치 정신 죽이지. 예, 바로 옆에 초등학교라가 어떻게 보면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땡땡땡땡 거리는 것 때문에. 근데 어떻게 보면 예, 좋을 수도 있지. 애기랑 둘이 살기에는 완전 예술이잖아요. 예, 거실 크고 뭐 주방 사이즈 딱 나고 풀옵션에 예, 가격 저렴하고. 그렇지. 애기 뭐 맨날 왔다 갔다 하면 버스비 줄 바에 나와서요 딱 끊는 게 낫지. 방 안에 보시면 예, 붙박이장도 딱 돼 있어요. 예. 앞산이 가장 좋은 게 뭔 줄 알아요? 앞산 밑에 있는 게 이게 좋아해. 대구 예, 야경이 딱 완전 박살나잖아요. 예. 아, 근데 나는 이 고소공포 때문에 이거 <laughs> 보도 못해. 밑에 보도 못해. 예, 꿈꾸다가 안 떨어져 받는 사람은 말을 하지 마이스. 예, 여기까지.